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 되게 자주 뵙죠. 원장님, 질문 몇 가지만 드릴게요. 쉬시는 시간인데 죄송하고요.
질문이 많네요. 그죠?
모발이식 닥터가 되기를 진짜 잘했다 라고 생각하시는 순간이 있으시면 좀 말씀 부탁드려요.
수술을 했었을 때 결과가 잘 돼서 모발이 나서 굉장히 감격해하고 즐거워하실 때, 그런 순간들을 맞이할 때마다 항상 뿌듯하죠. 아, 모발이식을 잘했구나.
그러면 모발이식 고민만 몇 년 동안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할까 말까. 그런 분들한테 좀 확신을 줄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
모발이식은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뒤에 머리도 나빠지고요. IT 신제품의 어떤 물건을 샀을 때 1년이 지나고 2년 지나면은 바로 이게 중고들이 오래된 그 구시대의 유물이 돼가는데, 모발은 그렇지 않습니다. 빨리 할수록 내가 그 혜택을 빨리 느끼고 내 모습이 변한 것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사회활동을 충분히 더 오랫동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싸움 안 하시는 비법이 있으시면 좀 공개해 주세요.
비법은 없고요. 리얼리 처음에 결혼했을 때 얼마 안 돼서 부부싸움의 위기가 왔었을 때 정확하게 이 이야기를 해줬고 집사람도 그걸 지켜준 거죠. 감정이 섞였을 때는 대화를 하지 마라. 문제가 터졌다. 리얼리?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 해결 방법만 생각하지, 누가 잘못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이런 이야기는 대화에 별로 섞질 않습니다. 확실합니다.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 다 압니다. 부부싸움 안 한다는 거.
그럼 원장님은 화가 나실 때는 어떻게 푸세요?
부부 사이 살면서 화날 일이 뭐가 있나요, 근데? 아, 저기다가 빨래를, 양발을 따로 벗어나서, 아니면 목욕탕을 지저분하게 써서, 아니면은 머리카락이 빠졌는데 정리를 안 해줘서, 그런 걸로 화가 나는, 사랑한 사람하고 결혼한 거 아닌가요? 아, 물론 계속 반복이 되면 화도 나겠네요. 근데 치우면 되잖아요. 사랑해서 결혼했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면 와이프분 말고라도 이제 원장님께서 진짜 화나는 일이 있으실 때는 어떻게 푸세요?
가능하면 화를 안 내려고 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굉장히 크게 부도를 맞은 적이 있었어요. 병원 사업을 할 때. 그때도 화를 안 냈는데요. 아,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라고 생각을 하지 화를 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우리 직원들하고도 오래됐지만은 직원들한테 큰 소리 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리얼리? 왜 사람들 사이에 일하는데 대화를 하면 되지. 예? 내 목소리 키운다 해서 내 말이 먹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의사로 사실 건데 마지막까지 어떤 의사로 살고 싶으세요?
그냥 이대로 이대로 쭉 갈 겁니다. 내가 하고 하는 일을 충실히 하면서 딴 데 눈 안 돌리고 그러면은 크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사들 사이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의사로 자기 일 충실하게 열심히 살면 밥은 굶지 않는다.
인생에 도움되는 얘기 감사합니다, 원장님. 이제 진짜 보내드릴게요.
리얼리?
네, 마지막으로 끝인사 해주시고 이제 진짜 가셔도 돼요.
아, 이제 보내준답니다. 아, 이상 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 아이고. 컷!